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1장 1절에서 26절까지 말씀, 좀 길지만 한 절씩 같이 읽겠습니다. 므낫세가 위에 나아갈 때 나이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서 그 부친 히스기야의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 왕 아합의 소위를 본받아 바알을 위하여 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숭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의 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단들을 쌓고 또 그 아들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격발하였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의 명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 열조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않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열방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 종 모든 선지자들로 말씀하여 가라사대 유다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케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사마리아를 잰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보던 추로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지라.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를 버려 그 대적의 손에 붙인즉 저희가 모든 대적에게 노략과 겁탈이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 열조 때부터 오늘까지 나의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노를 격발하였음이니라 하셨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유다로 범하게 그 죄 외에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가에서 저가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무릇 그 행한 바와 범한 죄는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낫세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그 궁궐 동산 곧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위에 나아갈 때 나이 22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므술레멧이라 욥바 하루스의 딸이더라. 아몬이 그 부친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부친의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 부친의 섬기던 우상을 섬겨 경배하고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치 아니하더니 그 신복들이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 아들 요시야로 대신하여 왕을 삼았더라. 아몬의 행한 바 남은 사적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몬이 웃시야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히스기야 왕을 이어서 이제 그의 아들 므낫세가 왕이 됩니다. 그 나이가 12세였습니다. 그리고는 예루살렘에서 55년간 통치를 합니다. 남북 다 합쳐서 가장 긴 통치를 한 왕으로 간주될 겁니다. 그의 어머니는 헵시바였고요. 열왕기하 저자가 이렇게 므낫세를 소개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무엇을 얘기합니까? 전부 악한 것만 얘기를 해요. 우상 섬긴 것, 아버지 히스기야의 그 좋은 모습을 따르지 않고 할아버지 아하스의 길을 갔던 것들로 보게 됩니다. 2절부터 보시면은 하나님이 쫓아내신 그 이방의 가증한 것을 또 따라갑니다. 그리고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굳이 또 다시 세워요. 이스라엘 왕 아합의 왕이 또 섬겼던 그 바알을 또 섬깁니다. 또 아세라도 목상도 만들고 일월 성신도 또 경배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우상을 추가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을 찾아가면서 하는 게 므낫세 왕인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게 무엇입니까? 우상숭배예요.
출애굽기 20장 3절에서 5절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까지 3, 4대까지 이르게 하려니와. 그리고 십계명 1, 2계명을 이 말씀으로 둔 것은 그만큼 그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기도 하지요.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우상을 섬기지 않도록 우리 자녀들을 잘 가르치고 또 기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므낫세 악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더 나아갑니다. 이제 성전까지 더럽힙니다. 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일찍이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그 여호와의 성전의 제단들을 쌓습니다. 또 성전 두 마당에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을 또 쌓지요. 아들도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합니다. 점치고 사술을 행하고 또 신접한 자 또 신임하고 여러 가지 갖가지 우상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요. 또 성전 안에까지 성전을 더럽힙니다. 7절 하반절에 보니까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어떻게 해요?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한 곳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성전 외에도 드릴 수 있죠. 어디서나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팬데믹 기간 동안에 그걸 우리가 몸으로 습득을 했습니다. 바깥에서, 가정에서 어디서 예배 드리든 문제되지 않는다는 것들을 우리가 체험을 했습니다. 왜? 우리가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죠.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새 번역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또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우리 자신이 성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 이름이 교회로 불리든 예배당으로 불리든 성전으로 불리든 그 모이는 곳이 중요합니다. 건물 교회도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에스라 1장에 보시면은 여러분, 바사왕 고레스가 그 칙령을 발표를 하잖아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던 백성들을 돌려보냅니다. 에스라 1장 2절에 3절 개역개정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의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만큼 성전이 중요합니다. 상징적인 곳이 하나님의 성전이죠. 예배당입니다. 그 성전을 회복하라고 포로들을 돌려보낸 거예요. 여러분, 회복된 공동체 풍성합니다. 팬데믹 이후로 돌아온 공동체 다시금 모이기를 갈망하지 않았습니까? 성전으로 모여야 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에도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아니하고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이 옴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다시금 모여야 되죠. 한국교회가 다시금 모여서 다시금 부흥을 꿈꿀 수 있는 그런 마음들, 갈급한 마음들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을 그렇게 해서 또 지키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8절을 보십시오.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전제 조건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열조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서 유리하지 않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무엇이 전제 조건입니까? 백성을 지키는 전제 조건은 그 백성들이 율법을 지키면은, 그러면은 그렇게 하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에도 므낫세는 더 큰 악을, 여러 민족보다 더 큰 악을 행했다고 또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이제 심판을 말하는데 네 가지로 이제 심판을 하겠다 말씀을 합니다. 첫 번째로 12절에 보니까 재앙을 내리는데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릴 것이다.
이것은 재앙의 공포를 시각화하는 것이죠. 여러분, 귀가 울리면은 참 견디기 쉽지 않습니다. 저도 이 왼쪽 귀가 좀 안 좋아서 시끄러운 곳에 가면은 이렇게 제가 이제 좀 조절을 해요. 이렇게. 예, 항상 좀 그러는데 이게 귀가 울리면은 이게 참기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렇게 재앙을 내리겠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두 번째, 하나님께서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을 달아보던 추를 사용하셔서 예루살렘을 심판하겠다. 그렇게 하십니다. 줄과 추는 어떤 기준이지요. 집을 지을 때도 추가 있지 않습니까? 수평 도구도 있고, 여기서 수평을 재는 줄과 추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백성들의 삶의 기준을 말씀으로 두고 그 말씀이 그들의 삶에 평가한다는 그 말이지요. 도덕으로, 가치관으로, 사상으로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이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8절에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한 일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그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마지막에 심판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도 말씀 따라 살아야 할 것입니다. 셋째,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버릴 것이다. 여러분, 흔히 우리가 표현에 좀 속된 표현으로 밥상 엎는다 그런 표현이 있는데, 그릇 씻어 엎는다, 이것도 예루살렘을 그냥 심판하겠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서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길 것이다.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그렇게 넘길 것이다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재앙들을 주신다는 그 이유를 15절에 보니까 애굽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애굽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행한 그것이 지금까지 이어졌으니 그렇게 또 악을 또 재앙을 두시겠다 말씀을 합니다. 그렇게 악을 행한 므낫세가 이제 죽고는 어디에 장사됩니까? 웃사의 성에 장사가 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15대 왕 아몬이 왕이 되지요. 아몬 왕이 왕이 될 때 22세였습니다. 2년 동안 다스립니다. 그의 어머니 이름은 무술레멧. 그리고 그도 또한 므낫세 왕의 그 악한 길로 갑니다.
또 우상을 섬깁니다. 그리고는 그렇게 우상 섬기고 악한 길로 가니까 신하들이 반역해서 그를 죽이지요. 그랬더니 국민들이 반역한 신하들을 죽이고는 누구를 세웁니까? 그 아들 요시야를 세웁니다. 이렇게 그냥 아몬은 끝나요. 또 아몬도 어디에 장사됩니까? 웃사성에 장사됩니다. 보통 유다 왕들이 죽고 난 다음에 어디에 장사됩니까? 다윗성에 장사되죠. 그런데 이 둘은 웃사성에 장사됩니다. 웃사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궤를 손으로 잡았다가 죽은 이가 바로 웃사예요. 역대상 13장에 보시면은 웃사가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그 하나님의 궤를 아비나답의 집에서 가지고 나오죠. 수레 싣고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기뻐서 뛰지요. 기돈 타작마당에 도착했을 때 소들이 뛰자 이게 궤가 떨어질 것 같아서 웃사가 잡아요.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그 자리에서 그가 죽지요. 그런 그가 그래서 붙은 게 베레스 웃사라 하잖아요. 심판당한 웃사, 그렇게 불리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았냐에 따라서 무덤도 달라지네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믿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지막도 달라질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누구든 선택하는 삶을 따라서 우리가 마지막에 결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바른 선택해야겠죠. 므낫세도 아버지 히스기야의 좋은 모습 따랐으면 좋았을 건데 그러지 않고 악한 모습을, 할아버지 모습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그랬더니 므낫세가 2절 16절에 보시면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의 아들 아몬도 여러분 보시면은 그의 아몬도 20절에 보시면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잖아요. 마지막에도 우리도 평가받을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는지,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했는지 그 마지막에 모든 것들이 드러날 터이니 우리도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성부, 성자, 성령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생명 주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가도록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번 사는 인생, 하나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바르게 알아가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저희를 이 땅에 살도록 하셨는데 하나님의 뜻이 아닌 세상 욕망 따라 살아가지 않도록 주 성령께서 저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